반장님, 기계가 자꾸 멈춰서 작업이 많이 밀렸어요.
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왜요? 우선 전원부터 끄세요.
오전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오후 작업 때부터 작동이 잘 안 돼요.
아, 여기에 이물질이 껴있네요. 작업 전에 점검 안 했어요?
죄송합니다. 오늘은 작업할 게 많아서 제대로 점검을 못했어요.
아무리 바빠도 작업 전에 꼼꼼하게 점검해야 돼요. 잘못하면 사고가 날 수 있어요.
1. 닭고기, 흙바닥, 막다. 2. 점지, 삶다, 담고.
아궁 씨, 반장님이 오후에 철판에 구멍 뚫는 작업을 하자고 하셨어요. 여기 이 도면을 보고 구멍 좀 뚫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밀링 머신으로 하면 되지요?
이건 밀링 머신보다 드릴링 머신으로 하는 게 좋을 거예요.
그래요? 밀링 머신이 정확하지 않아요?
네, 맞아요. 그런데 오늘은 양이 많고 구멍을 뚫기만 하면 되니까 드릴링 머신으로 하는 게 나아요.
아, 밀링 머신은 꼼꼼하게 작업할 때 쓰는 게 좋다고 하셨지요? 알겠습니다. 드릴링 머신으로 작업할게요.
부족한 게 많습니다.
일을 참 잘하네요. 이제 내가 배워야겠어요.
아닙니다. 아직 부족한 게 많습니다.
1번. 다음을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 무슨 버튼을 눌러야 돼요?
빨간색 버튼을 누르세요.
2번부터 3번까지 다음을